마방진이고요. 자, web content에서 오른쪽 버튼 new 하신 다음에 HTML 만드시고요. JS15.js. 이거 아니잖아. HTML이잖아. underbar 홀수 마방진. 자, 홀수 마방진. 스크립트를 올려놓고 스크립트를 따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게 좀 익숙하셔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스크립트를 embedded 방식으로 사용하시는 건 사실 그렇게 좋은 방식은 아니에요. 왜냐면 패키지라는 개념을 좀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CV 할 수는 없잖아. 예. 자, 여기다 스크립트를 좀 올려주시고요. 자, 스크립트고, 자, src로 좀 올리고요. two quotation 하시고, ./js. 천천히 해달라고 그랬지. ./js 15.js 저장 js 클릭 오른쪽 버튼 new other JavaScript source file. 아, 그래? 너무 느려? 자, js15.js. 자, finish 누르시고요. 자, 여기다 만드시면 됩니다. 느리게 하면 느리게 한다 그러고, 빠르면 빠르다 그러고. 자, 됐죠? 자, 이번에는 클래스로 만들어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var odd magic magic odd magic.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는 하신 다음에 function을 집어넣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객체를 만들 겁니다. 됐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자, 하나 만들게요. 자, 우리가 처음에 odd magic을 만들게 되면 우리는 그때는 상속이라는 개념을 공통 모듈을 통해서 만들었잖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그런 것들은 없죠. 하지만 나중에 JavaScript MVC라는 그 형태가 있어요. 이제 그게 이제 나오는 게 이제 React, AngularJS 얘네가 처음에 시작됐던 게 JavaScript MVC를 만들자고 나왔던 거거든요. 그 개념부터 시작을 하시면 여러분들 JavaScript가 조금 더 쉬울 건데 Node나 React가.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보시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여기다 만든 다음에요. 자, 이렇게 할게요. var magic이라고 해서 이번에 선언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초기화를 할 필요 없고요. 어차피 타입이니까 뭘 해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자, this라고 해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make magic 똑같이 만들게요. 자, make magic으로 하시고 안쪽에다가 function을 하나 선언하도록 하죠. 그러면은 외부에서는 얘는 클래스이기 때문에 this이기 때문에 뭐예요? 이 클래스를 new해서 사용하거나 아니면 외부에서는 this라고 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 차이점 보여드렸죠. 자, function을 좀 만들어 주시고요. 아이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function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죠. 처음에 뭐 해야 돼요? array를 만들어 주셔야 되겠죠. 근데 array는 어떻게 돼요? 2차원 배열로 되어 있죠. 하지만 JavaScript의 2차원 배열은 다르다고 했었죠. 사용하는 건 2차원 배열이지만 배열 안에 배열이 들어가 있는 예, 값이 배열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 줄게요. 자, 하신 다음에 얘는 내부에서 사용하는 거니까 아까 new처럼 멤버 필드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직 그냥 사용할게요. 왜냐면 필요 없어요. 얘가 얘니까. magic는 new array. 자, 여기다가 m이라는 걸 하나 받도록 하죠. map. 자, 이렇게 크기를 하나 받도록 할게요. 똑같이 만들게요. 자, for 하신 다음에 이제 for문을 돌리고요. 길이는 당연히 어떻게 해요? magic의 length만큼 돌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매직 하나씩, 매직 한 칸에다가 3개짜리가 만들었으니까 한 칸에다가 또 new array를 하셔서 여기다가 3개씩 집어넣으면 되겠죠. M. 자, 이게 뭐예요? 공통 모듈이었던 3x3이 만들어지는 i입니다. 됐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 odd magic이라는 애를 클래스를 new하게 되면 뭐만 보여요? this라고 해서 얘만 보이게, 얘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안에 들어가 있는 얘네들은 전혀 손을 댈 수가 없을 거예요. 그쵸? 얘조차도. var니까. var는 지역 변수잖아요. 그럼 할 수 있는 거는 얘밖에 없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들었으면 자, this를 하나 더 만들고요. 자, 이번엔 make라는 애를 돌려야 되겠죠? 자, function이라고 만들어 주시고요. 자, 됐죠? 자, 여기서 make를 하기 위해서는 처음에 우리는 얘를 생성자에다 만들었거든요. 얘를 호출해 줘야 돼요. 어떻게 호출하면 될까요? 얘를 호출해야지만 2차원 배열이 딱 만들어질 거 아니에요? 여기에. 그래갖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얘 어떻게 호출하면 될까요? 그렇지! This make. This make magic으로 부르셔야 됩니다. 내가 같은 곳에 있다고 해서 make magic으로 부를 수가 없어요. 그건 뭐예요? 그냥 바로 선언된 애거나 function이거나 이럴 때만 가능한 거예요. 명시적 함수. 하지만 지금은 뭐예요? 익명함수 내부에 들어가 있는 this 함수죠. 그럼 뭐예요? this에서도 this로 부르셔야 됩니다. 네, 그게 핵심이었어요. 자, this 점 하신 다음에 make magic으로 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익명함수죠. 자, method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돼요? 얘가 실행하자마자 전역 변수인 magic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m by m의 배열을 담아줄 거예요. 똑같죠, 자바랑. 자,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 2차원 배열 생성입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배열의 길이를 갖고 올게요. n 하신 다음에 매직 점 length. 자, 얘는 가능한 이유가 뭐예요? 매직이 뭐예요? 지역 변수죠. 그럼 this라고 부르지 않아도 얘는 호출이 되겠죠. 지역 변수. This 아니잖아. 그럼 이 블레스의 지역 변수잖아. 자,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그 다음에 길이 만들었으면 얘는 배열의 길이에요. 생성된 배열의 길이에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초기값 넣어야 되죠. var하고 내부에서만 사용할 거니까 x는 0, 초기값이 0,1에다가 1을 넣고 시작한다고 했었잖아요. 기억나시죠? 자, var 하신 다음에 y는 우리가 갖고 있는 거에 반이니까 어떻게 한다? 물결 물결 n 나누기 2 나누기 n 나누기 2 이렇게. 그럼 소수점이 버려진다고 했었죠? 자, 이렇게 맺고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초기값으로 magic에다가 magic이라는 배열에다가 여기부터는 똑같죠? x와 y에 뭘 넣는다? 1을 넣고 시작한다. 됐죠? 그 다음에 시작되는 for문은 값이다. for. 자, 여기에서 2부터 시작하고 어디까지? n 곱하기 n까지. 그럼 얘가 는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나중에 xy는 계속 변하니까 xy를 담아둘 애가 하나 필요했었죠. 자, 그래서 var temp x는 x, 그 다음에 var temp는 y는 y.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연산하면 되겠죠? 만약에 x-1이 음수라면, 됐죠? 음수라면 뭐예요? 최대값 넣기로 했었죠? 인덱스의 최대값. 그러면 x는 뭐예요? n-1. else 아니라면 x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라. 자, y도 똑같다고 했었죠? 만약에 y-1이 0보다 작다면 y는 y-1을 하고 아니라면 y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해라. 자, 다시 한번 만들어 줄게요. 값이 있으면 x는 플러스 1, y는 그대로. 자, 그럼 사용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지금 변경된 magic에서 x와 y가 변경된 걸 확인해서 얘가, 자, 여기서 문제 뭘로 체크해야 될까요?
음.
뭘로 체크해야 될까요? 자, 우리는 뭘로 했어요? int 배열이니까 0으로 했었죠. int 배열을 만들었으니까 초기화를 시키면 0이 들어갔었잖아요. 초기 값인, 디폴트 값인. 자, 지금은 뭐가 들어갈까요? 뭘로 체크해야 될까요? 볼게요. 잘 보세요. 자, 저는 not는 null을 넣겠습니다. null이 아니라면 x에다가 temp x 플러스 1, 그 다음에 y는 temp y. 자, 이렇게 만들도록 하죠. 자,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곳에서 매직 최종적으로 변경된 xy가 나오면 x, y는 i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i 맞죠, 근데? i, 오케이. 오케이, i. 자, 이렇게 하시면 마방진은 끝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지금 뭐 만들었어요? 자, 2차원 배열 생성하는 거 만들었죠. 그 다음에 거기다 값 넣는 거 만들었죠. 자, 멤버 필드는 뭐예요, 지금? 지역 변수로 되어 있죠. var로 되어 있죠. 그럼 얘 가져갈 수 있어요? 못 가져가죠. 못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뭐 만들어줘야 돼요? 가져갈 수 있도록 this 객체를 또 만들어줘야 됩니다. 멤버 필드를 가져갈 수 있도록. 은닉화된 거랑 똑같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에요. 자, 여기다가 만들어주면 되겠죠. 어떻게? this 점 그냥 getMagic이라고 하죠. 똑같이 getMagic은 function 하신 다음에 지금 있는 지역 변수를 반환해주는 애가 필요하겠죠. 얘는 뭐예요? 지역 변수니까 그냥 매직이라고 사용하시면 되죠. 내 거니까. 됐죠? 자, 여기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자, 됐고요. 여기까지 되셨죠? 네, 로직은 제가 다 그 자바랑 비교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사용하셔서 화면에만 뿌려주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마방진을 만들기 위해서 자, HTML로 넘어와 볼까요? 자, 여기다가 h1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홀수 마방진이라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div로 영역을 하나 잡아줄게요. div. 자, 그 다음에 id를 하나 해주시고 여기다가 magic view라고 만들죠. 됐죠? 자, 여러분들은 뭘 만들면 되냐면요. 뭘 만들면 되냐면, 자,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시나리오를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쪽에다 만들면 되고요. 여기다 만들면 되고요. 자, 브라우저가 로딩 될 때 원하는 마방진의 값을 입력받는다. 이게 첫 번째 조건이고요. 도리 때, 될 때, 될 때. 자, 여기서 사용하는 애는 프롬프트를 사용하십시오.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입력받은 숫자가 아닌 경우 혹은 짝수인 경우 문자 또는 짝수를 입력하지 마세요 라고 하는 경고창을 띄워주고요.
자, 조건이 맞다면 parseInt를 통해 실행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이 만드셔야 될 거는 magic print라고 하는 함수를 작성하면 되고요. 자, magic print는 제가 말씀드리죠. 여기다가 function magic print, 지금 입력받은 m 값을 입력받는 애로 만들어 주십시오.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끝나면 테이블을 만들어서 테이블로 만드세요. 여기는 테이블로 작성하세요. 테이블, 테이블 trtd 테이블로 구성이고요. div로 만들면 되게 어렵거든요. 테이블로 구성하시고요. 최종적으로 끝나면 document 점 get element by id. 자, 이렇게 하시고 id는 magic view에 점 inner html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테이블이라고 만든 최종 결과물을 넣어주세요. 그래서 출력이 되게 만들면 됩니다. 여기까지. 아, 그렇죠. 기억하고 계시죠? 자, 여기는 onload를 사용해 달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세요. 자, window onload인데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사용하셨죠? 이렇게요. 맞나요? 네, 이것만 쓰셔도 돼요. <laughs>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alert으로 일단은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할게요. 자, 여기다가 onload, 자, 이렇게 좀 작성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다시 돌려야 되겠네요. 홀수 마방진 요런 서버. 자, 돌려보도록 하죠. 자, onload 뜨는 거 확인됐죠? 네, window.onload 안 쓰셔도 돼요. 그냥 onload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요구 조건이 뭐였냐면요. 자, 요거인 거 같죠? 요거 세 개네요. 요거 세 개네요. 그죠? 요 세 개가 요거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해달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자, onload 만들었고요. 마방진을 입력받는데요. 그럼 해보면 되겠죠. 그냥 간단히 만들면 되겠죠. 일단 값을 입력받는 건 뭐예요? 값으로 처리해줘야 되니까 var val이라고 좀 만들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프롬프트 됐죠? prompt는 argument가 두 개죠. 하나는 메시지, 하나는 워터마크. 그래서 여기다가 뭐라고 입력받으면 되냐? 원하는 마방진, 아, 홀수 마방진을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만드시면 되고요. 뒤에는 아무것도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력 받았으면 찍어보진 않을게요. 체크 시간이 좀 갈 것 같아서. 자, if문으로 처리하면 되는데요. 자, is nan 이죠. 자, 숫자가 아니라면 true죠. 맞나요? 그럼 어떻게 해줘야 돼요? is nan 부정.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val을 넣어주셔야 되겠죠. 됐죠? 요거 좀 조심하시라고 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떻게 썼나요? 그죠? short circuit. 제가 안 가르쳐 드린 거는 그냥 자바 문법 그대로 쓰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사실은 이것 때문에 JavaScript나 책들이 3분의 2가 다 자바에 대한 JavaScript 내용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바 제가 안 가르쳐 드린 거는 그대로 자바에 있는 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method명까지 똑같이 쓰시면 알아서 작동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다 하신 다음에 val 하신 다음에 그 지금 뭐요? 홀수도 찾아달라고 했었죠? 자, 그럼 뭐요? modulus 2가 1 됐죠? 자, 그럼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이때 뭘 시켜달라고 했어요? 요거 실행시켜달라고 했었죠? 맞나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시고 일단 안 만들었지만 여기다 val이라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else 아니라면 뭐 해달라고 했어요? 요거 경고 찍어달라고 했었죠? 자, 그럼 alert로 요렇게 찍어주면 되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테스트만 먼저 해볼게요. 요거는 만들면 되니까 아직 안 만들으셨으니까. 자, 해보도록 하죠. 자, 실행시키고요. 자, 이렇게 onload 떴죠? 자, 여기다가 숫자 아닌 거 넣어볼게요. 자, 보세요. 문자 또는 짝수를 입력하지 마세요. 떴죠? 다시 돌리시고 요번엔 짝수 넣어볼게요. 됐죠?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세 개의 옵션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얘가 들어갈 때 숫자가 아니면 문제가 발생을 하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뭘 써야 한다? parseInt. 자, 이거 말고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이거 말고 할 수 있는 방법. 객체를 생성하면 됩니다. New Number. New Number 하시면 val 넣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 방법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함수 만들도록 할게요. 자, make print고요. 자, function입니다. 자, function 만들어 주고요. 자, 아주 간단해요. 자, 보시면 왜 느낌이 없는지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자, 여기다가 m이라고 받을게요. 자, 하고요. 자, 여기다가 객체 생성할 거니까 var odd magic. 자, 하신 다음에 new 대문자 odd magic. 자, 이렇게 객체를 생성합니다. 요거 보여드렸죠? 요거 생성한 거예요. 요거 요 객체. 자, new를 통해서 생성을 했고요. 됐죠? 여기다가 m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처음에 하는 게 뭐예요? 배열을 생성해야 되죠. 그럼 뭐요? odd magic 점 뭐였냐? 예. Make magic.
됐죠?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this가 아니라 객체를 생성했으니까. 되셨나요? 자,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var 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매직이라고 한 다음에 make magic 맞죠? 어, 잠깐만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make를 실행시켜야죠. make 실행시키면 make magic 실행시키잖아, this로. 그쵸? magic이죠, magic. 아, magic이래. make죠. 됐죠? 자, 그 다음에 오드매직에서 갖고 올 수 있는 애 뭐였죠? 오드매직 점 get magic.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만들어서 갖고 옵니다. 끝. 됐죠? 위에 만들어진 클래스를 가지고 실행시켜서 결과만 갖고 오게 되죠. make가 멤버 필드는 되는 2차원 배열을 만들어 줄 거고요. 자동에 make magic을. 그 다음에 make가 값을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get magic이 그 배열을 갖고 오겠죠. 그래서 이거 만들어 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만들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concatenation으로 만든다고 했으니까 잘 보세요. var 테이블을 먼저 만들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테이블 태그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for문이 돌면서 tr하고 td를 만들어내면 되겠죠. 자, 그건 어떻게 해야 돼요? magic length. 됐죠? 그 다음에 처음에 들어가야 되는 게 뭐예요? tr이죠. 테이블에다가 한 줄 만들어줘야 되니까 누적하고 tr. 잘 보세요, 구조를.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좀 익숙치 않아서 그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개발한 적이 있었거든요. 네, 여러분들 세대는 아직 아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tr이 만들어졌으면 for문을 돌려서 들어온 값만큼 magic length만큼 뭘 해주면 돼요? td를 채워주면 되겠죠. 테이블에다가 다시 누적하고 td two quotation td, 그 다음에 td 닫아주고 여기다가 값 넣어주면 되죠. 맞죠? 그러면 two quotation하고 플러스로 해주고 배열은 매직 2차원 배열이니까 다 i면 당연히 망하겠죠? J, J, J 됐죠? 그러면 I, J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럼 G가 하나씩 만들어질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한 줄이 끝났다면 뭐예요? 테이블에다가 tr을 닫아주면 되겠죠. 플러스는 two quotation slash tr. 됐죠? 그 다음에 for문이 전체가 끝나면 뭐 해주면 돼요? 테이블을 닫아주면 되죠. 테이블에 테이블, 아이고, two quotation 테이블 닫아주기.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어디다 하면 돼요? 아, 이거 만들었었구나. 에이, 에이, 만들었었잖아. 위에 거 지워야 되겠다. 만들었었네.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하시면 뿌려주시면 끝나겠네요. 자, 요게 값을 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셨던 컨솔에다 찍을 걸 프린트를 뭘로 바꾸면 돼요? 테이블 trtd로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테이블 trtd는 테이블의 영역에 tr은 한 줄, td는 하나의 셀이잖아요. 그것만 구분을 갖고 아, 어떻게 구조가 만들어지겠다라는 것만 느낌 오시면 for문을 돌려서 만드시면 됩니다. 우리가 연습 제일 많이 했던 게 사실 for문입니다. 차가워. 씨. 바깥 위험. 자, 이렇게 하셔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장 누르시고요. 자, F5 누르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3 넣어볼게요. 자, 작동 안 됩니다. 찾아봅시다. F12 누르시고 parseInt가 잘못됐대요. parseInt not define. 자, parseInt 뭐가 잘못됐죠? 요거 잘못됐대요. 오타났잖아. parser 빠세 됐죠? 오타나서 그런 거고요. 다시 돌릴게요. 자, F5 누르신 다음에 3. 자, 이번에는 뭐예요? Odd magic is not defined. Odd magic이 정의되지 않았대요. 어디 어딨냐? 자, 여기요. 오타났죠? 오타났잖아. 됐죠? 자, 다시 돌릴게요. 자, F5 3. 됐죠? Undefined 뜨는 이유가 뭘까요? 자, 이거 찾는 게 문제입니다.
시스템인가요?
음?
시스템인가요?
아니요, this 때문에 그런 건 아닙니다. 한번 찾아보십시오. 지금 저랑 똑같이 나오죠? 자, 고쳤으니까 여기 고쳤고 그 다음에 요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5 누르시고 3. 자, 됐죠? 마방진 완성됐고요. 간단하죠? 안 예쁘니까 CSS 하나 넣을게요. 저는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자, 여기에다가 CSS style sheet 하나만 넣도록 할게요. TD만 넣으면 되겠죠? 자, TD고요. 뭐 width랑 height 넣고요. Width 한 100픽셀, 그 다음에 height 100픽셀, 그 다음에 background color orange, 그 다음에 text align center, 그 다음에 font size 18픽셀, 아, 20픽셀, 뭐 이 정도면 되겠죠? 자, 됐죠? 이게 홀수 마방진입니다.